팔십 킬로그램이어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 일단 여기서 말씀드리는 팔십 킬로그램은 뭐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상대적인 것이긴 하지만 제가 며칠 전에 본 기사에 나온 게 팔십 킬로그램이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봐요. 얼마 전 기사가 나기를 백칠십이 킬로그램 여성, 백칠십이 센티미터 아닙니다. 신장 아니고 체중이에요. 백칠십이 킬로그램 여성이 십 년에 걸쳐서 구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했다는 기사가 났어요. 구십이 킬로그램이라고 하면은 어지간한 이제 성인 남성 한 명이 몸에서 빠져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굉장한 겁니다. 그래서 기사를 봤는데 그 사진 속의 여성이 굉장히 행복하게 웃고 있는데, 자, 산수를 해보면 백칠십이 킬로그램에서 구십이 킬로그램을 뺐으면 지금 그 여성의 몸무게는 팔십 킬로그램이에요. 그런데 굉장히 행복하고 만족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말, 인터뷰를 했어요. 근데 그렇게 얘기를 드리면 이제 여러분들은 아니 어떻게 초고도 비만에서 팔십 킬로그램이 된 사람과 일반 사람과의 행복을 비교할 수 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어쨌든 초고도 비만에서 살을 뺀 것이든 마른 체형에서 팔십 킬로그램로 사-, 살이 찐 사람이든 지금 팩트는 그 사람이 팔십 킬로그램이라는 거죠. 그래서 신장에 따른 체형 차이는 있겠지만 이 팔십 킬로그램 자체는 과체중이거나 비만이에요. 그쵸? 근데 저도 이제 최고로 많이 나가봤던 게 팔십팔 킬로그램. 사실은 그보다 더 나갈 수도 있겠지만 무서워서 몸무게를 안 재봤어요. 근데 제가 그랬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제 내가 팔십 킬로그램이다, 그 정도가 나간다 라고 하면은 마치 이제 세상이 끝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팔십 킬로그램 정도에서 나름 소소하고 행복하게 살아가시는 분들도 더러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심리적인 차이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팔십 킬로그램의 체형이 여러분의 인생을 끝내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이제 제가 권장하는 것도 뭐 평균 체중 내지는 과체중이기는 해요. 왜냐면은 이제 건강한 것을 목표로 봤을 때 한국인의 평균 신장을 보면은 사실 이런 팔십 킬로그램의 과체중이, 어, 평, 그 팔십 킬로그램 자체가 과체중이다, 평균 체중이다 하시는 분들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일단 하기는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 목표를 잡는 것에 있어서 목표를 잡긴 하되 미용 체중이 아니라 좀 과체중의 범위 안에 드는 정도로 잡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나라 이제 여성들 같은 경우는 비-, 내가 비만 체중에 있다고 하더라도 과체중에 있다고 하더라도 혹은 평균 체중에 있다고 하더라도 모두가 다 미용 체중을 목표로 다이어트를 하게 돼요. 근데 미용 체중에 가까울수록 음, 자신이 더욱 만족스럽고 행복해질 것이라고 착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실제로는 다이어트의 강도와 목표치가 크면 클수록 이 반대되는 스트레스와 강박이 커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행복하고는 좀 점점 더 거리가 멀어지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다만 이것이 내가 갈수록 이제 체중이 점점 감소를 하다 보니까 점점 자신감이 높아지면서 그것에 가려지게 되고, 혹은 이런 자신감에서 비롯되는 긍정 기분에 덮이다 보니까 내가 그런 심리 문제를 자각하지 못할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자, 마치 이 자신감에 넘치는 모습이 행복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실제로는 점점 거리가 멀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들 어찌됐든 다이어트에 성공하신 분들은 이 요요에 대한 강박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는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이미 뺐다고 하면 그 뺀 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요요에 대한 강박이 발생하는 건 누구나 다 똑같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제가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자면 이 기사를 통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였냐. 현재의 체중이 여러분의 행복을 자, 좌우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인데, 여러분은 이 체중에 관련한 불행감, 어, 상대적인 불행감에 있어서 체중은 상대적인 게 아니냐, 어떻게 그거를 다 똑같이 불행하지 않고 행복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냐라고 하시지만 그 자체가 모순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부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미의 기준은 미용 체중이, 체중이라는 절대적인 기준이 있죠. 내 행복에 대한 최, 어, 절대적인 기준은 미용 체중이에요. 그런데 불행을 느끼는 체중은 상대적이다? 그거는 좀 모순인 거죠. 미용 체중이 절대적인 기준이면 불행을 느끼는 체중도 절대적이어야 되는데 불행을 느끼는 체중은 상대적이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결국 그래서 행복을 느끼는 체중도 불행을 느끼는 체중도 모두가 상대적이라는 것이고, 그 말인즉 내가 어느 체중에 있어도 어, 상대적으로 나는 행복감을 느낄 수가 있고 그것은 체중과 행복이 곧 직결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풀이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행복을 하기 위해서는 마음의 안정이, 마음의 안정에 앞서서 몸이 먼저 건강해야 됩니다. 무조건 몸이 건강해야 행복도 추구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량의 감량은 필요해요. 내가 너무 과, 이제 지나치게 비만하다고 하면. 그러나 이제 그렇다고 해서 내가 과체중에서 좀 더 벗어난다고 해서 막 하늘이 무너질 것 같은 그런 심리 문제가 발생하지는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체중에 대한 강박으로부터 하나씩 자유로워질 때 전반적인 사회 인식이 변화한다라는 거고, 우리나라 여성이 특히나 체중에 대한 기준이 굉장히 엄격하죠. 너무 타이트하고 민감해요. 저도 이제 과체중인데 한국에서는 어, 뚱뚱하다, 뚱뚱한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뭐 트레이너가 됐든 이제 비만 클리닉 의사분들이 됐든 다 저보고 살 빼라 그러세요. 근데 만약에 유럽권에 가서는 저는 그렇게 뭐 막 살을 빼야 될 정도로 비만한 체형도 아닌데다가 일단 생각하는 개념 자체가 이 타인의 외형에 대해서 살을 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제 기준이죠. 내 기준을 타인에게 강요를 해서 살을 빼야 된다라고 말하는 자체가 신뢰라는 개념이 우리나라에는 좀 약하다. 그걸 많이 간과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좀 안타깝고요. 그래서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여성의 매력은 건강한 외형과 심리에 따라서 거기에 행복한 표현을 할 때 매력을 느끼는 것이지 외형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로는 이 스트레스와 상처를 원활하게 회복할 수 있는 자가적인 힐링, 힐링 시스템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다이어트에 앞서서 이제 그로 인해서 밸런스가 안정이 되는 것이 첫 번째라는 것을 꼭 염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